안녕하세요. 왁스마스터 주민님아입니다. 오늘은 가르마머리 일 분 팁 일 편 가르마 타는 법입니다. 가장 먼저 오대오 가르마인데요. 오대오로 나눠지는 것이 포인트이고 얼굴이 약간은 길어 보이기 때문에 얼굴이 둥근 사람이 하면 더욱 좋습니다. 두 번째로는 육대사 가르마입니다. 오대오 가르마를 기점으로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옆부분을 빗어서 나눠주시면 됩니다. 가르마의 방향은 넘겼을 때 볼륨이 잘 사는 방향으로 넘기시면 충분하고요. 얼굴이 살짝 긴 사람은 이런 육대사 가르마가 더욱 잘 어울립니다. 마지막으로 가르마 라인이 덜 보이게 타는 법입니다. 빗의 꼬리 부분을 이용해서 미리 빗어놓은 가르마 라인을 지그재그로 타서 넘겨주도록 합니다. 지그재그로 타줄 때는 머리가 넘어가지 않도록 손으로 잘 고정해주면서 넘기는 게 중요합니다. 가르마 라인이 보이지 않아 좀 더 내추럴하게 됩니다. 일 편은 여기서 끝이고요. 이 편에서 또 만나요.